어, 안녕하세요. 장시간 어, 세션 많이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예, 이거, 이거는 끝으로 이제 세션이 마지막까지 되니까 끝까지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짧게 끝내겠습니다. 네, 금일 발표드릴 주제는 섬에서도 안정적인 통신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닥터 마이크로웨이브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주, 어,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KT 하면 떠오르시는 게 당연히 이제 요즘에는 바뀌었지만 디지코지만 디지코에서 뒤에 코가 이제 telco를 약간 축약한 건데요. 그래서 보시면 KT는 지금 보시듯이 밑에 가장 밑에 이제 선로, 그리고 위에 이제 그 위에 전송망, 그리고 이제 무선 전송. 여기서 이제 자, 무선 전송이라 함이 지금 오늘 주, 메인 주제로 발표드릴 닥터 마이크로웨이브의 그 microwave를 무선 전송망이라고 부르고요. 그 위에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댁내에서 쓰시는 티비나 인터넷 같은 아이피티비나 인터넷이 이제 아이피망, 그리고 그 위에 저희가 모두 보유하고 계신 스마트폰을 제공하는 이제 무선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들을 전반적으로 이제 KT가 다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금일은 이 네트워크를 제어하는 네트워크에서 이제 네트워크 관제를 이제 KT가 제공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네트워크 관제 서비스나 네트워크 관리, 장애 조치 서비스를 에이아이가 도와보자라는 그 취지에서 시작한 프로젝트가 KT의 닥터 X, 닥터 로렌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 닥터 각 도메인별로 닥터 X 프로젝트들은 이제 수행이 되고 있고요. 이 중에서 금일은 닥터 마이크로 가운데 보시면 이 무선 전송망 닥터 마이크로웨이브망에 집중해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섬이 얼마나 많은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섬이 자그마치 삼천삼백여 개나 있습니다. 크고 작은 섬들이 삼천삼백여 개나 있고 그 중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유인도는 사백칠십여 개가 있으며 거기에서 이제 살고 계신 그 거주민분들이 이십사만 명, 관광객까지 다 따진다면 거의 사십여만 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여만 명의 그 고객들을 모두 케어하기 위해서 닥터 마이크로웨이브가 개발이 됐고요. 먼저 도서 이 닥터 마이크로웨이브를 개발해달라는 거는 고객분들께서 섬에 사시는 분들은 날씨가 끊기거나 날씨가 흐리거나 눈비가 막 오면은 안테나를 기반으로 통신을 하는 게 마-, microwave 서비스이기 때문에 원격 수업이나 저희가 이제 재택근무, 집에서 하는 근무를 할 때 이게 뚝뚝 끊겨서 도저히 이 서비스를 제대로 통신 서비스를 즐길 수 없다라는 그 니즈가 있었고요. 다음으로 그 섬에서 이제 작은 가게나 이제 여러 가지 결제 서비스를 하셔야 되는 경우에 이 통신이 안 되면 카드 결제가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 카드 결제 아, 뒤에 이제 유티피 포트가 꼽혀서 인터넷 서비스 베이스로 돌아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결제가 안 돼서 섬이 마비돼 버리는, 관광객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 버립니다. 다음으로 섬에서 고장 난 것을 이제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위에 맨 처음에 눈비가 오면 영, 뭐 통신이 안 되고 끊기기 때문에 그 눈비가 오면 당연히 여-, 연결돼서 되는 게 배도 뜨기가 어렵습니다. 비가 오는 경우에는 보통 풍랑이 있고 그런 배가 출발할 수가 없어서 고객분들은 그 통신 두절 상태로 아무런 서비스, 통신 서비스도 안 되고 결제도 안 되고 그냥 섬이 고립되고 마비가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에이아이 관제가 좀 도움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다음으로 고객들뿐만 불편한 게 아니라 네트워크 운용자분들도 곤욕이 많았습니다. 이제 두절되면 저희가 잠깐 핸드폰이 안 돼도 약간 불만이 있다고 뭐 고객센터에 연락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일, 삼 일 막 이렇게 길어지는 경우에는 어, 고객센터가 더 힘들고요. 그래서 네트워크 운용자분들도 이게 고장이 났는데 여러 가지 고장 히스, 그 근거나 데이터는 보이는데 이걸 봐도 날씨 때문에 지금 잠깐 고장 나서 날씨가 좋아지면 다시 통신이 되는 건지 알람은 또 동일하게 울려요. 그래서 케이블이 빠지거나 케이블이 살짝 단선이 일어나도 이게 지금 날씨 때문인지 케이블 때문인지 아니면 장치 내부 결함 때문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빨리 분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었고요. 다음으로 섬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인도가 사백칠십여 개다 보니까 날씨가 안 좋은 섬이 당연히 많이 있을 수 있고, 그러면 전표라는 게 이제 발생이 하게 됩니다. 이제 장애가 어떻게 떴어요라는 게 이제 전표인데, 그게 장애가 떴을 때 어떻게 분석하고 날씨도 봐야 되고 성능 정보, 트래픽, 그 수신 레벨 등등 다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수시로 발생하는데 그걸 분석하는 데만 길게는 사십여 분이나 걸려서 이게 한 열 개, 이십 개 뜨는 경우에는 그날은 이 분석만 하다가 출동도 못하고 조치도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비기량 운용자들이라든지 초보자의 경우에는 조-, 분명히 가서 조치를 해야 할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걸 빨리 고칠 수 있을지 매뉴얼을 봐도 금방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네, 이게 전체적인 닥터 마이크로웨이브의 모식도고요. 닥터 마이크로웨이브는 먼저 microwave 망의 그 네트워크 데이터를 관장하는 알모스라는 KT 엔엠에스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경보 정보라든지 그리고 네트워크 상태 정보, 그리고 네트워크 장치에 있는 그 온도 그리고 그다음에 씨피유 그 속도 등등을 전부 다 관장하는 엔엠에스가 있고요. 거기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다음으로 풍랑이나 비 그리고 그 다른 날씨적 영향 우려 같은 거라든지 있으면 그것도 기상청에서 섬 단위로 분 단위로 기상 데이터를 저희가 수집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전문가분들이 매뉴얼뿐만이 아니라 밑에 매뉴얼도 있지만 매뉴얼과 전문가 노하우를 적절하게 이제 섞어서 최, 최선의 해결 방법을 여태까지 수많은 그 장애 처리를 했던 거를 다 데이터화해서 전처리합니다. 그래서 앞서 있던 아, 앞에 그 데이터와 그 전처리 정보들을 에이아이 엔진에다가 학습을 시키고요. 그 에이아이 엔진은 이 장애가 지금 날씨 때문에 어, 굳이 출동을 할 필요가 없고 추후에 몇 시간 뒤면 복구될 장애다 이렇게 판단을 하거나, 아니다, 이거는 진짜로 케이블이나 장치에 문제가 있고 이건 진짜 조, 조치를 하러 가야 된다 하는 유효로 판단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효라고 판단된 경우에는 운용자분들이 굳이 분석하실 필요 없이 바로 그 아까 장애가 발생하면 전표가 발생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전표를 자동으로 마감시켜서 운용자분들이 굳이 체크하지 않으시고 진짜 고민을 해봐야 되는 이슈에만 고민할 수 있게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를 전표 자동 마감으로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용자분들은 전표를 자동 마감해주니까 너무 편했고, 어, 또 운용자와 고객들은 유효 장애를 빨리빨리 조치해주고 필요한 것만 빨리빨리 출장에 가서 고쳐주니까 어, 시간이 단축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데브콘인 만큼 그 닥터 마이크로웨이브의 수많은 이제 에이아이 기술과 이제 전처리 기술 등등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적용이 됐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어, 네트워크 데이터 그 장애 분석에서 최초로 국내 뭐 세계일 수도 있고요. <laughs> 어, 최초로 네트워크 장애 분석의 기상 정보를 대입해서 분석해 본 거는 저희 닥터 마이크로웨이브가 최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실시간 그 기상 그 악화 정보를 알 수 있을까를 해서 기상청 데이터, 기상청에 직접 들어가서 공공 에이피아이가 제공되지만 그건 대부분 과거 히스토리 자료였기 때문에 실시간 센서로 보여주는 에이더블유에스는 기상, 기상청 웹사이트에서 웹 크롤링 기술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분단위 날씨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다음으로 그 데이터를 네트워크 상태 정보, 네트워크 성능 정보, 그리고 기상 정보, 그리고 경보 정보 등등 다양한 피처가 거의 모으다 보니까 한 이십 몇 개, 이십구 개, 이십팔 개 정도가 됐는데 거기 있는 변수를 다 feature를 고려하다 보니까 네트워크의 그 클래스를 분류하는데 그 어려움이 있었어서 어떻게 하면 얘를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을까를 해서 그 중에서 많이 쓰셨으면 조, 좋으신 게 많이 고려하시는 correlation이랑 추가로 permutation importance라는 게 있는데요. 그 permutation importance를 쓰셔서 티에스엔이 도표를 그리면 이제 어떤 피처가 그 유효 무효 장애 혹은 외부 요인 장애 등을 발라내는데 어, 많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feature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로는 어, 저희가 이제 deep learning을 이제 사용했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hidden layer 개수라든지 stride 그리고 이제 window size 등등을 이제 다 이제 hyperparameter를 정해줘야 되는데, 그 hyperparameter를 어느 정도 이제 전이 학습으로 기존에 닥터 X에서 썼던 걸 가져와서 학습을 시켜서 learning을 하고 나서 저희가 원하는 거의 구십 퍼센트대의 그 classification loss, 그 accuracy가 안 나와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엔엔아이를 사용해서 지금 hyperparameter를 엔엔아이가 알아서 이렇게 테스트해 줍니다. 아까 오전 세션에서 말해주신 그, 그 NeMo Megatron 거기서도 이제 trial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엔엔아이를 활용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무효 전표에 대해서 전표 자동 마감 기능을 이제 제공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softmax를 사용해서 어떤 특정 threshold를 넘어가면 자동 마감을 해주고, 무조건 무효라고 해서 자동 마감을 할 게 아니라 이건 진짜 중대한 마이크로 그 네트워크 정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 해당 정보는 정확하게 무효, 무효로 분류는 했지만 명확하게 마감을 할 수는 없다. 이거는 운영자분들이 한 번 더 확인을 바란다. 이런 식으로 한 두세 분류까지 더 노-, 나눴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보시는 그 그림은 이제 닥터 마이크로웨이브의 현재 유아이고요. 아까 운영자분들이 분석을 하실 때 기상 정보, 성능 정보, 그리고 알람 정보, 그리고 각각 자국, 대국, 그러니까 나 수신 측, 송신 측을 전부 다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거를 다 보려면 사실 그 웹 창으로 그리고 클라이언트 창으로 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의 창을 띄워놓고 천천히 분석을 하셨어야 됐습니다. 근데 그러실 필요 없이 닥터 마이크로웨이브 one view 유아이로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개선해 드렸습니다. 지금 해당 장표는 이제 무효 정보라고 굳이 자동 마감을 하실 필요 없고 고려하실 필요 없고 자동 마감 시켰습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로 인해 이제 효과로 저희가 이제 예약 예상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약 사 점 구억 원 정도를 연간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출동 비용만 해도 이제 출장 일반 출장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서울이나 뭐 수도권은 그냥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출장비가 한 사만 원에서 오, 건당 오만 원밖에 소요가 안 되지만, 섬 같은 경우에는 배를 타야 되고 숙박도 해야 되고 장치도 들고 가야 되고 하는 운임료나 뭐 다 생각하면 건당 거의 십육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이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고려하고 그 출동을 다 고려를 했을 때는 거의 연간 오억 원, 거의 육억, 칠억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거를 많이 감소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석 시간을 운용자가 하실 때는 거의 사십 분 걸렸던 거를 에이아이는 일 분 이내에 처리하기 때문에 지금 무효 전표로 다 처리해주고 진짜 엑기스로 딱 보셔야 되는 유효, 유효 정보는 팔 퍼센트 언더로 떨어뜨려서 이제 시간도 거의 연간 구만 사천삼백 시간, 운용자로 따지면 거의 이삼십 명의 분석 시간을 절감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성적 효과로는 이제 원격 그 워, 장애 원인이랑 최적 조치 방안을 저희 닥터 마이크로웨이브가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굳이 매뉴얼을 찾아본다든지 이거 어떻게 고치냐고 그 센터에다 전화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필요시에는 그 조치 방안의 최고 전문가가 누군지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닥터 마이크로웨이브로 출장을 굳이 갈 필요 없이 원격에서 리셋을 시키거나 잠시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전원을 종료를 했다가 다시 리부트를 하면은 고쳐지는 장애 같은 경우에는 닥터 마이크로웨이브에서 원격 조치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저희 OneView 유아이를 통해서 원인, 상태, 조치 방안 등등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나 이제 아까 오전 오후 첫 세션에 이제 박진영 수석님께서 저희 KT 그 Genielabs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저희 데이터도 공유드리고 공-, 스터디를 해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원하시면 같이 그 스터-, 같이 연구를 해볼 수 있는 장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거기에 저희 닥터 마이크로웨이브의 그 경보, 성능, 기상 데이터 등을 개인정보가 없는 한에서 전부 다 이제 학습에 사용하실 수 있게 이제 Genielabs 내 데이, 에이아이 데이터 허브에 올려놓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닥터 마이크로웨이브를 이제 Genielabs 내 에이아이 tech 그 스페이스에 가시면 저희가 어떤 어떤 기술을 사용했는지 오늘 그 보여드렸던 네 가지 기술 이외에도 다양한 기술을 이제 열거해 드리고, 필요하시면 이제 메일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도움을 드리고, 나아가서 이제 같이 협업 연구를 해볼 수 있는 가능성을 찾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이제 저희가 냈던 논문이나 그다음에 특허 등등도 다 있으니까요. 거기서 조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발표에 집중해 주셔서 고마, 감사드리고요. 네, 추후에 KT와 함께 협업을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세션 쓰리의 마지막 세 번째.